아, 리플에 오랜만에 와요. 일주일 만에 오고요. <laughs> 사장님, 제가 매용 쓰나요? 파란색 말풍선 반지 컬러가 쨍하네요. 네, 이거 이번에 나왔어요. 이거 예쁘더라고. 여러 개 샀는데 몇 개 너무 칸 많이 차지해서 좀 많이 버렸습니다. 이거 명찰 이거도 예뻐. 얘도 예뻐. 야, 안 잔다고? 나로 무기 안 껴도 네네네. 지금 되고 있죠? 풀점. 툭 툭 툭 툭 툭 툭 툭 이렇게. 오, 사다리 풀점 그거 어떻게 해요? 자, 반복이에요. 반복. 윗방향키 꾹 눌러요. 이건 꾹 눌러. 그리고 방향키 누르고 점프 한번 이렇게 했다가 그리고 반대쪽으로 풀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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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하다 보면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그죠? 이게 양쪽도 돼. 양쪽도. 양쪽보다 한쪽이 더 나은 것 같아. 근데 뭐 이게 아래쪽 이렇게 하면 졸라 빨라. 풀점 지리시네. 덜덜. 점프키 꾹 누르고 하는 방법도 있다는데 저는 근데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익숙해서. 다음에 밧줄 풀점 강의 쇼츠 올려달라고? <laughs> 이거? <laughs> 이거 볼 사람이 있을까? 잠깐만, 이거 새로 나온 표창 있던데? 그 이거 있잖아. 달걀 표창. 요거 예쁘더라고요. 어때 여러분? 사볼까? 달걀 예뻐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사볼게. 오케이, 하나 샀고요. 어, 이거 한번 써볼게. 캐시템 어 업데이트됐어. 그래서 이거 토끼 인형 사왔잖아. 살짝 보여줄까? 백호모자는 원래 있었고 황금불도 얘는 새로 나왔죠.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약간 카니발 탈 것 같은 아저씨 느낌? 네. 버크 모자 이거 쓰고 일비 파밍하는 거죠. 그죠? 키 세팅 보여드릴까요? 키 세팅 이렇게 씁니다. 점프 X고요. Alt 점프 포기해요 여러분. Alt 점프 하는 순간 이제 손가락 물이 가요. 피로도 엄청 올라가. X 점프, 저는 풀점 Z, Shift 트스 이렇게 주력기 이렇게 해서 Shift Z X 여기다가 약지, 중지, 검지 이렇게 타다닥 따다닥 이렇게 눌러요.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위에 버프 다 모아놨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포션, 포션하고 어, 다크 사이드. 그리고 Alt, Alt 버튼에 만통을 놔뒀는데 만통을 빨리 써야 되잖아. 그래서 손가락 Z, X, Shift에 손을 두잖아요. 왼쪽, 왼손을 제일 가까운 곳에 일부러 놔뒀어요. 반응 속도가 빨라야 되니까 만통은. 네, 그렇게 해놨습니다. 와, 경험치통 레알 토 나오네. 저게 뭐야? 경험치통? 네, 이억 오천입니다. 자기야, 나 바뀐 거 없어? 입술이 왜 그래? 야, 버짐 폈어 임마. <laughs> 잠깐만. 오케이. 알까기 간만에 시작하고요. 맛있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분 동안 구인했습니다.
역시 오랜만에 망영둥 하니까 정말 기분이 잡치는군요. 실바님 뭐하고 있어? 왜 깐부? 깐부가 뭐 줄임말이냐고? 그냥 방언 아니야, 방언? 깐 랄부는 아니잖아. 좀 매너 채팅 합시다. 무친놈 아주 눈에 뵈는 게 없구만. 캐시템 신발 뭐 끼냐고요? 저는 야구화 낍니다. 검은색 야구화. 컨버스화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아, 핏이 너무 구려. 근데 제 코디 막 물어보시는 분들 좀 계시더라고요. 메렌 코디 유튜버는 없겠지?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죄다 반지 끼는데 뭐. 한번 올려는 볼게요. 일회성으로. 표도 이십일까지 키운 거 있는데 바로님 사냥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하고 싶어졌어요. 하면 되죠. 한 번씩 찍먹해봐요. 형님! 예비 나로입니다. 무자본인데 혹시 트스는 마북 제값 주고 사는 거보다 누클 먹자는 걸 추천하시나요? 확정으로 하시는 게 마음 편하긴 해요. 제가 항상 생각을 하는데 확정이 솔직히 편해. 십 일째 오는 사람도 있었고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져. 나로는 허미 시작 플러스 갑충이부터 표창 시세가 많이 나가네요. 아, 그렇긴 해요. 어쌔신은 우물안 개구리였던 거라고요? 그쵸? 솔직히 허믹부터 그때부터 이제 소돌 쓰기 시작하면서 쉐파 쓰면서 이제 표창 소모도 높아지면서 표창 두 배로 들고. 공십일 골로아 잘 팔리나요? 아니면 돈 더 모아서 공십일 로버가 맞나요? 골로아 개 잘 팔립니다. 형님 딜 지리시네요. 템 세팅 궁금하다. 유튜브 채팅창 느낌표 장비 아시겠습니까? 느낌표 장비. <laughs> 무친남. 야야야, 무슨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씨. 형님하고 소주 빨면 텐션 끝내주겠네요. 항상 대답해주실 때마다 웃겨죽음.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바로님은 역해 성형 중에 뭐가 제일 탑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기본 성형이요. 그 순둥순둥한 그게 진짜 원탑. 그만 씨! 그 있잖아, 기본 성형. 기본 눈 중에 순둥한 눈. 일빈데 왜 캐시 표창 쓰나, 쓰냐고요? 질려서. <laughs> 새로 나왔잖아요. 한번 맛 봐야죠. 따뜻한 물 드세요. 쉬는 타임. 음, 그래야겠어요. 님 실시간으로 목소리 안 좋아, 안 좋은 거 느껴짐. <laughs> 아, 왔습니다. 아, 재채기가 오지게 나오네. 어? 상만씨 왔다. 야, 진짜 못생겼다. 와, 코디 진짜 못생기게 했네. 아, 마북 하나 떴는데 엘키네스 아니야 저거? 어, 이미 먹었어. 이봐 근육쟁이, 당신 미쳤어? 재밌는 방식으로 사냥 방해해도 되냐고요? 어떤 방식이죠, 상만씨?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아, 미치겠네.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깜짝 놀랐네. 뭐 하는 거야? <laughs> 개 깜짝 놀랐네. 아, 뭐야 그게? 썩 꺼지지 못해! 아니, 한 마리 나오는 것도 아니고 존나 많이 나오네 이거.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